얘들아, 얘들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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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 사돌아 안녕. 어, 사순아 안녕. 아,
어머, 사명이구나. 어, 괜찮니?
웬일이니, 사명아? 어디 다치지 않았어?
어, 아파, 아파, 아프다고. 내가 오늘 이 아픔을 무릅쓰고 여기 이렇게 달려온 이유가 너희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려 내 마음이 급해서 그랬단 말이야. 뭐 좋은 소식 중에 한 가지는 기쁜 소식이 있고 한 가지는 슬픈 소식이 있는데 뭐를 먼저 알려줄까?
음, 글쎄. 난 기쁜 소식만 알려줬으면 좋겠는데?
아니야. 나는 슬픈 소식을 먼저 듣고 기쁜 소식을 나중에 들었으면 좋겠어. 그래야 기쁜 소식이 더 크게 기쁠 수 있으니까.
음, 그렇다면 내 맘대로 기쁜 소식 먼저 알려주고 슬픈 소식 나중에 알려줄 거야. 오늘의 기쁜 소식은 오늘 우리가 먹을 음식이 아주 커다란 사람이라는 사실.
난 커다란 음식은 관심 없어. 맛 좋고 영양 있는 게 더 중요하지.
그렇지, 그렇지.
난 뭐든지 다 좋아.
어, 조용, 조용, 조용. 두 번째, 슬픈 소식. 우리가 오늘 먹을 음식이 우리나라의 국무총리인 다니엘이라는 사실.
다니엘? 그럼 음식이 사람이란 말이니?
오, 너무 슬픈 소식이다. 다니엘 총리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사람인데 우리가 먹어도 될까?
난 상관없어. 맛있고 영양가 있는 거라면 난 뭐든지 먹어줄 수 있어. 호호호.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푸짐하게 먹어보겠는걸. 이빨을 아주 날카롭게 갈아놔야지.
일단 이거부터 붙여줘. 어떻게 하다 그러냐?
그래,
아니, 피가 나서.
이 총리와 저 총리는 이 저녁 시간에 무슨 일이 있길래 나에게 왔어?
대, 대왕 폐하, 말씀드리긴 너무 죄송한 일이라서.
너무 죄송한 일이라.
어허, 빨리빨리 말 못하고 왜 거기 서 있는 거요?
예, 폐하, 저 다니엘 총리 있지 않습니까?
어, 그러고 보니 다니엘 총리가 이 자리에 없군. 총리 세 명 중에 이 총리와 저 총리 두 명만 나에게 온 특별한 이유가 무엇이요?
다름이 아니오라, 우리나라에서는 대왕 폐하가 가장 위대한 분 아닙니까?
그렇죠. 대왕 폐하께서 가장 위대하고 훌륭한 분이시죠.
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은 대왕 폐하께만 어려운 것을 말씀드리고 대왕 폐하께만 절하고 대왕 폐하만 존경하고 대왕 폐하만 높여드리기로 하였었죠.
그랬지.
만약에 그 법을 어기면 아주 무시무시한 사자굴에 쳐넣기로 했었지요.
그렇죠. 못 믿으시겠다면 여기 그 법이 기록된 대왕 폐하의 조서가 있습니다.
그렇구만.
글쎄 다니엘 총리가 그 법을 어기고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께 매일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.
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겁니다. 하루에 하나, 둘, 세 번씩 예배를 드린답니다. 하루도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예배를 드린답니다. 아니, 이런 괘씸한 일이 있나? 이어봐라! 저 다니엘을 당장 사자굴에 퐁당 넣도록 하여라!
이봐, 저 총리 지금 뭐 하는 겐가? 그건 우리 대왕 폐하께서 하실 말씀이잖아. 정신 차려.
음, <laughs> 이보게 저 총리, 자네 제정신인가? 뭘 잘못 먹었나? 음, <laughs>
죄송합니다, 폐하. 잘못하였습니다. 제가 그만 다니엘이 대왕 폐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을 생각하니 갑자기 화가 나서 그랬습니다. 죄송합니다, 폐하.
그러니까 나 왕만 섬기라는 명령을 어긴 다니엘을 저 사자굴에 쳐넣으라는 말씀들이시구만. 흠, 내 알아들었어. 가보시오. 내 살펴보리다.
왕이신 나의 하나님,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를 국무총리로 세워주셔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. 또한 이렇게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. 그러나 이 총리와 저 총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합니다. 저뿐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법으로 통역, 통치하려고 합니다. 하나님, 부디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
어, 어, 네, 대왕폐하.
다니엘,
네, 오셨습니까?
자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그렇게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 건가? 나 말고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예배를 드리면 저 사자굴에 쳐넣는다는 걸 정녕 모른단 말인가, 다니엘.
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결코 멈춰져서는 안 됩니다.
다니엘, 난 자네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법이 이러니 어쩔 수가 없네. 부디 사자굴에서 살아남기만 바라네, 다니엘.
아니, 내가 분명 대본상에는 허 다니엘이 나오기로 한 것 같은데 허 다니엘이 이렇게 조만해졌나? 어, 얼굴을 보아하니 나를 닮은 게 아주 잘생긴 것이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, 어, 이 살을 보니 이게 살인지 근육인지 맛없어 보이기도 하는데, 하긴 우리가 맨날 쥐새끼나 고양이처럼 조그만한 것만 먹다가 헤이, 이게 웬 떡이냐? 어,
사명아, 떡이 아니라 사람이야.
어? 사순아, 이 사람은 다니엘 총리야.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야.
나도 알고 있어. 하지만 난 지금 배가 고프거든. 아, 맛있겠는데?
아가씨 먼저 드시죠.
내가 먼저?
우리가 먹어도 될까? 하나님한테 혼나지 않을까?
무슨 소리야? 우리 사자들에게는 이 굴에 들어온 모든 음식을 깨끗하게 먹어치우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고.
맞아. 자, 먹자.
어, 먹으려고 그랬더니 입이 안 열리네.
나도 그래. 사돌아, 너도 그러니?
음, 나도 그래.
아이, 분하다. 이렇게 맛있는 걸 두고도 먹을 수가 없다니.
으, 배고프다. 아까보다 더 배가 고프네.
내 생각엔 하나님께서 우리 입을 막아버리신 것 같아.
그러면 분명 하나님은 이 다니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인가 봐.
으, 아깝다.
음,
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는 사람은 이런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나 봐.
음.
하나님 감사합니다.
사자들아, 나를 이 무시무시한 사자굴에서 구해주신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지 않으렴? 우리 손잡고 새한교회 가서 함께 예배드리자꾸나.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예배드릴까요? 함께 예배드릴 준비 되셨나요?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 목사님 한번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하나.
어?
아, 네. 하나, 둘, 뭐라고요? 셋 하면 부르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목사님!
고생했어.
와, 저는 저 총리 참 수고가 많소. 저는.